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 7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다리오 왕제 4년 9째달곧기슬레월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그때에 베들사람이 사리셀과 레겜멜렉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열아홉 동안 행한 대로 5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까함에. 만군의 요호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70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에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는 것이 아니냐 예루살렘과 사면 성읍에 백성이 평온히 거주하며 남방과 평온의 사람이 거주할 때에 여호와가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외친 말씀이 있지 않느냐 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기를 싫하여 어 등을 돌리며 듣지 아니하려고 길을 막으며 그 마음을 금강석 같게 하여 율법과 만군의 여호와가 그의 영으로 예지자들을 통하여 전한 말을 듣지 아니함으로 큰 진노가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나왔도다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한 것처럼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을 바람으로 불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에 흩었느니라 그 후에 이 땅이 황폐하여 오고 가는 사람이 없었나니 이는 그들이 아름다운 땅을 황폐하게 하려 하였습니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 함께 말씀 읽고 나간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 이 말씀이 귀한 은혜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